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가족들이 너무 무리한 걸 요구한다, 뭐 의사사, 의사상자로 지정받길 원한다라든가 그 이외에도 뭐 그 요즘 에스엔에스상에 도는 거 보면 수십 가지 에, 뭐 봐도 잘 이해는 안 갈 정도로 좀 심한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수십 가지 요구사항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예.
이것이 예를 들면 또 야당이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다라든가 하는 얘기들도 많이 돌고 있고 결국 그것은 유가족들이 그렇게 원했기 때문에 야당도 그걸 받아들여서 그 안을 작성한 것이 아니냐, 이런 그 비난도 사실 있다는 걸 알고 계실 텐데 그런 얘기 들으실 때는 어떻게 반론하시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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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너무 속상하죠. 저희는 보상, 배상 일절 다 뺐고 의사자 문제 다 뺐습니다.
예.
그거 새나라, 아니, 새누리당에서 법안을 제출한 거는 저기 보상, 배상, 그 다음에 학교, 단원고등학교 지원 뭐 이런 얘기만 있어요.
예.
법안 자체가. 그리고 저희가 의사자들 논하는데 지금 제가 여기 단성, 단식 농성을 하고 있는데 주변에서 어버이 연합이라든가 어머니 연합에서 하는 소리가 있습니다.
예.
너희가 사, 뭐, 뭐, 뉴스 매스컴에 뭐라고 나왔는데, 그, 사고 뭐, 하다가 뭐 죽은 것도 아닌데, 전쟁을 치르다 뭐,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사망한 것도 아닌데 왜 의사자를 지원하냐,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예.
근데 저희는 억울하게 죽었잖아요.
예.
정부가 해경이 지켜만 봤고, 그리고 어버이연합에 그런 소리 할 때, 저기 천안함 사건에 보면은요, 사십구 인이 전부 다 군인이란 이유로 유공자가 됐습니다.
예. 예.
그리고 금양호 사건에 아홉 명 여기 구조하다가 돌아오는 길에 사고가 났는데, 그분들은 법 개정을 해가지고 의사자가 지정이 됐어요.
예, 예.
그, 그분들이 다 뭐 구조 행위를 한 것도 아니고, 군인이고, 그 다음에 군경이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의사자가 되고 유공자가 되고, 그 다음에 단원고등학교 교사들 지금 순직 처리가 다 됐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저희 아이들은 뭡니까? 억울하게 죽었는데, 그 유공자 해달라는 말을 그래도 안 합니다.
예.
뭐 의사자 해달라고 말을 안 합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치도 않는데, 예.
그냥 명예는 찾아달라 이겁니다.